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가을이 너무 아름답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든다라는 것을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사용하면서 나이 듦에 대한 서러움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그것은 오롯이 육체의 눈으로 나이 듦을 바라보시니까 그런 표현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자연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에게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계절로 치면 가을이고 겨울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각각의 계절이 그 색깔을 달리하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듯이 가을이라든지 겨울의 그 계절 또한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고고하고 도도하게 느껴집니까? 저는 정말 가을, 겨울을 좋아하는데 이제부터 영적인 눈으로 우리의 이 인생을 한번 바라보고 다시 해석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이가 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더욱더 성숙해가고 더욱더 성장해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인생이 더욱더 활기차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공부의 주제는 결혼 15년 만에 파경을 맞이했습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요? 자, 이런 어떤 주제입니다. 자, 많은 분들과 부부 상담을 많이 하는데 외도로 인한 쇼크, 외도로 인한 정신적인 충격에 대해서 이 고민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 많은 분들이 배우자의 외도를 처음 목격을 했다든지 아니면 그것을 내가 알았을 때 이 충격은 교통사고로 치면 완전히 대형 교통사고입니다. 응급실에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떤 상황에 엄청난 이제 충격의 강도를 가지고 있는데, 자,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자책을 또 많이 하게 됩니다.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내가 여자로서 어떤 성적인 문제가 있나? 자, 이런 어떤 자책을 많이 하시고, 두 번째는 또 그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남편에 대한 또는 아내에 대한 끊임없는 분노와 원망과 배신감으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또 이렇게 호소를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러고 나서 또 조금 시간이 흐르면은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나에게 이런 어떤 고통을 당신이 주나. 자, 그렇다면 내가 고통받은 만큼 나도 당신에게 돌려주겠다. 자, 일종의 복수심이 이렇게 끌어오른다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모든 어떤 감정적인 부분과 행동적인 부분을 보면 가해자가 더 많은 고통을 겪어야 되는데 직접 당한 피해자인 내가 더욱더 많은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어떤 모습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혼을 하고 안 하고, 자, 이런 것을 다 떠나서, 자, 그런 일을 우리가 겪었을 때 정신적으로 내가 얼마나 피폐해지는가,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신중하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내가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되나, 이 결혼 생활을 끝을 내야 되나, 자, 이런 어떤 결단의 문제가 아니고 이런 일을 겪고 있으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이 부분들, 이 충격들, 이 어떤 상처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을 더욱더 깊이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면서 나는 정말 가정을 위해서 헌신을 했고 아이들 잘 키웠고, 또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정을 위해서 나는 내 인생을 다 바쳤다. 한눈 팔지도 않았고 정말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룰 수 있나. 자, 이런 어떤 얘기들 너무나 많이 하십니다. 나는 너무나 억울하다. 너무나 나는 고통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자, 우리가 이 생에서 어떤 일을 겪을 때, 자, 그것이 결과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 그것이 열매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 그것이 어떤 현상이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일이 이렇게 다가왔다, 내가 겪고 있다라는 것은 그 문제의 가장 최초의 그 시발 지점은 바로 나라는 이 자신에서부터 시작됐다라는 거, 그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에너지라는 것은 절대로 부메랑의 원리를 항상 따르기 때문에 나에게 지금 돌아왔다라는 것은 그 최초의 시발 지점도 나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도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생에서만 그 어떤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나는 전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내가 이런 것을 억울하게 맞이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자, 에너지, 어떤 현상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시간이라는, 자, 그런 것에 제약이 없고 공간이라는 것에도 제약이 없다라는 것을 또 한번 우리가 인지를 할 때 이 생에서만 내가 뿌린 것이 이 생에 딱 도착하는 것이 아니고 이 생에 도착했다라고 하면 전생에 뿌린 것도 이 생에 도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생에서 보이는 것만 가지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지금 이런 것을 겪고 있나라고 물어보시는데, 자, 이런 어떤 고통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즐거움이라든지 어떤 것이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자, 그 뿌린 씨앗의 시간이라든지 공간 내는 이 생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그 전전생까지도 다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금 더 그 결과에 대한 원인을 우리가 분석을 해 나가다 보면 훨씬 더 넓고 크게 원인을 우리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조금 더 내가 이해를 깊게 넓게 할 수만 있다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원망이라든지 억울함이 조금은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다라는 것은 그 결과를 뿌린 사람에게 반드시 그 결과의 마지막은 그 당사자가 거두어 들인다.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자연의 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조금 더 깊이 있고 조금 더 풍요롭게 충분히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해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나라고 표현하시는데, 자, 이렇게 조금 더 넓게 한번 확장해서 그 원인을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가 말하는 거, 우리가 행동하는 거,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자, 그런 어떤 모습들, 자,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우리 인생이라는 이 밭에 씨앗을 뿌리고 있는 하나의 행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씨앗이 나타나는 결과는 이 생에 뿌려서 이 생에 나타날 수도 있고, 이 생에 뿌린 것이 다음 생에 나타날 수도 있고, 다다음 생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전생에 뿌렸던 것이 지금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다음 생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그 씨앗을 뿌리는, 자, 우리라는 이 주인공이 지금 우리가 이 생에서 무엇을 뿌려야 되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말을 하실 때 함부로 하시고 행동을 하실 때도 함부로 하시는데, 자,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은 내가 겪지 않더라도 다음 생에 그런 어떤 잘못된 씨앗이 자라서 또 그 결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매 순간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밭에 씨를 뿌린다라는, 자, 그런 자세로 항상 인생의 길을 걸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더 폭넓게 인생을 해석하시면 원망이라든지 미움의, 자, 이런 감정들이 많이 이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런 어떤 고통을 겪으면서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라는 질문을 항상 하실 때 이런 얘기들을 저는 주로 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고를 하시고 조금 더 인생을 깊이 있게 해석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온이었습니다.